오늘날 거의 모든 선진국은 자본주의 플러스 민주주의 체제를 기본 틀로 삼는다. 개인의 자유와 경쟁, 시장의 자율성이 보장되면서도 민주적 절차를 통해 사회적 합의와 규제가 더해진 구조다. 자본주의의 힘은 곧 성취와 혁신의 동력이며 그것을 존중하는 사고가 국가를 발전시켜왔다. 그런데 좌파는 자본주의를 늘 불평등과 착취의 틀로만 본다. 세금을 늘리고 규제를 강화하며 기업과 개인의 자유를 억누르는 방식으로 공정을 운운한다. 문제는 이들이 말하는 수정된 자본주의가 경제 활력을 떨어뜨리고 일자리와 혁신을 위협한다는 점이다. 현실을 외면한 평등 지상주의는 이상에만 머물 뿐 국가와 국민에게 실질적 도움을 주지 못한다. 결국 자본주의는 좌파의 손이 아닌 경쟁과 성취를 존중하는 우파의 사고방식과 더 잘 맞는다. 좌파가 개입할수록 시장은 왜곡되고 진정한 기회와 성장은 후퇴한다. 민주주의라는 틀 안에서조차 좌파식 조율은 자본주의를 지탱하는 힘을 갉아먹고 있는 것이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